이거
이거
이거 이거 쫄 하나 맞춰요. 쫄 하나 맞춰요.
맞춰요, 쫄 맞춰.
쫄 하나 맞춰야 돼.
아이고, 하나, 하나.
그리고 빈, 빈 칸에 데려와서 잡아요.
하나가 안 맞았어.
일단 죽이자.
피닉스로 때려 죽였어.
일단 한 마리니까 저거 다시 부활함.
때려잡으면 돼요.
맞아요. 한 마리는 잡을 수 있어요.
아 뭐야 피닉스. 깜짝 놀랐네. 아.
뭐, 왜
저희한테 왜 그래요?
왜 쟤는 이름표가 없지? 하고.
그니까.
뭐 수상하게 생긴 애가 하나 있네.
음.
제 새끼라고 해요.
야호. 한 마리는 죽였음. 강화 안 되네.
아 이거 그냥 죽네.
저거 부활해야 다시 강화되나봐요.
부활했어.
아, 한 마리가 더 있는데요.
어?
얘는 진짜야. 얘는 진짜야.
아, 얘 진짜구나.
얘는 진짜.
아 웃겨.
아.
이거 <clears throat> 뭐냐. 지금 조율 풀었으니까 작은 깃털 잡지 말고 큰 깃털 잡아볼래요, 중간에?
오, 그러게요.
음.
쩐다.
흥미롭군.
큰 깃털은 어차피 엄청 늦게 터지거든요.
음. 좋아요.
봅시다. 추라이, 추라이.
어, 엄청 터다. 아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이거 엄청 늦게 터져요. 날 믿어.
야, 이 좁아 터진 데서 삼 개가 되네.
안 되겠다.
아니야, 아니야. 터질 것 같아요. 튀어.
안 되겠다, 안 되겠다.
아, 네, 도망쳐.
어?
어?
개같이 멸망.
개같이 멸망.
어,
아, 역시 공략에서 하라는 대로 해야 돼. 어? 괜히 다른 걸 시도하면 안 된다니까.
근데 딴 거 시도했는데 전부 솔깃했어.
맞아?